변호사가 내 외도 증거라며 사진과 메시지 기록을 제출할 때 그는 고개까지 끄덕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너 같은 여자는 우리 딸을 키울 자격이 없어. 그가 판사 앞에서 한 말은 아직도 내 귀를 파고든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말을 하면 울음이 터질 것 같았고 울면 내가 약해 보일 것 같았다. 한국 법정에서 여자가 울면 패소 확률이 높다는 통계를 어디선가 읽은 기억이 났다. 그래서 이를 악물고 침묵했다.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혼인계약서 제12조 3항이 발동됐다. 배우자 일방의 외도로 인한 이혼 시 외도 당사자는 공동재산 및 양육권을 모두 상실한다. 그 조항 때문에 나는 집, 예금, 심지어 딸 하윤이까지 잃었다. 태준은 판결이 끝나자마자 일어나 내게 손을 내밀었다. 악수하자는 제스처였다. 수진아, 잘 지내. 그의 손은 따뜻했고 손톱은 여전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었다. 나는 그 손을 뿌리쳤다. 법정 밖으로 나오며 느꼈던 건 분노가 아니라 허탈함이었다. 내가 10년 동안 함께 살았던 사람이 이렇게 쉽게 나를 지울 수 있다는 사실이 현실적으로 다가왔다. 결혼 초기의 기억은 이제 희미하다. 나는 당시 중소기업 기획팀 대리였고 태준은 벤처 투자사 팀장이었다. 소개팅으로 만났고 3번 만난 뒤 교제, 1년 뒤 결혼했다. 그의 부모님이 재산 보호를 위해 라며 혼인계약서를 요구했을 때 나는 별 생각 없이 서명했다. 사랑하면 다 괜찮을 거라 믿었다. 그때 내가 읽지 않은 페이지가 있었다. 제일 마지막 작은 글씨로 쓰인 조항 하나. 이혼 후 나는 강남 아파트를 비우고 경기도 구리시의 반지하 원룸으로 이사했다. 보증금 500만 원, 월세 45만 원. 하윤이를 만나려면 태준의 허락이 필요했고 그는 한 달에 한 번, 2시간만 허락했다. 그마저도 그의 새 아내 전직 비서 한지윤과 동석했다. 지윤은 늘 미소를 띠고 있었다. 하윤이가 엄마를 기다려요 라고 말하면서도 하윤이의 손을 꼭 잡고 놓지 않았다. 나는 카페 알바와 대필 작가 일을 병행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원고를 쓰고 오전엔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내렸다. 손님들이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요? 라고 말할 때마다 태준이 좋아했던 음료라는 생각이 들었다. 그럴 때면 손이 살짝 떨렸다. 그러나 티내지 않았다. 한국 사회에서 약한 척하면 더 짓밟힌다는 걸 이미 몸으로 배웠다.
밤마다 태준의 인스타그램을 훑었다. 하윤이 사진은 거의 없었고 대부분 지윤과의 신혼여행, 고급 레스토랑, 회사 행사 사진이었다. 태준은 승진했다. 상무가 되었다. 캡션은 늘 함께라서 감사합니다 였다. 나는 스크린샷을 저장했다. 아직은 쓸 곳이 없었다. 그냥 모았다. 증거라기보다는 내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처럼. 그렇게 3년이 흘렀다. 침묵은 익숙해졌다. 분노도 둔해졌다. 가끔 거울을 보면 낯선 여자가 서 있었다. 눈가에 주름이 생겼고 입가는 아래로 처졌다. 나는 37이었다. 아직 젊다고 말할 나이지만 다시 시작하기엔 늦다고 느끼는 나이였다. 그러던 어느 날 변호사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다. 이혼 판결문 재검토 요청 건으로 자료를 다시 보는데 혼인계약서에 이상한 점이 있어요. 나는 전화기를 쥔 손에 힘을 주었다. 마침내 내가 너무 늦게 읽은 그 조항이 빛을 보기 시작했다. 혼인계약서 마지막 페이지, 작은 글씨로 쓰인 부칙 하나가 있었다. 본계약의 증거 조작 또는 허위 사실 유포가 사법기관에 의해 확인될 경우 조작 당사자는 모든 재산 및 양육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하고 민형사상 책임을 진다. 태준 쪽 변호사가 초안을 작성했고 그의 아버지가 검토했다. 나는 그 페이지를 넘기며 서명만 했다. 그들은 내가 읽지 않을 거라 확신했다. 실제로 나는 읽지 않았다. 변호사 김민석은 말했다. 이 조항만으로도 제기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증거가 필요합니다. 상대가 외도를 숨기기 위해 당신에게 누명을 씌웠다는 결정적 증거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미 3년 동안 증거를 모으고 있었다. 태준과 지윤의 메시지, 호텔 출입 기록, 지윤이 임신 중절 수술 기록까지. 태준이 비용을 대준 영수증도 있었다. 다만 아직 움직일 때가 아니었다. 나는 알바를 그만두고 프리랜서 법무번역 일을 시작했다. 영어를 잘했기에 외국계 로펌 자료를 번역하며 돈을 모았다. 동시에 태준의 회사 동향을 살폈다. 그의 회사는 최근 코스닥 상장을 준비 중이었다. 공시자료, 주주명부, 심지어 내부 감사 보고서까지 구했다. 합법적인 경로는 아니었다. 옛 동료 하나가 아직 회사에 남아있었고 나는 그에게 빚을 지게 했다.
하윤이를 만나는 날이 늘었다. 태준이 바빠서였다. 지훈이 아이를 낳았다. 아들이었다. 태준은 딸보다 아들을 더 아꼈다. 하윤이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 9살 아이가 말했다. 아빠는 동생이 태어나서 나 안 봐. 나는 하윤이를 안고 엄마는 언제나 너만 봐 라고 속삭였다. 그 순간에도 눈물은 나오지 않았다. 눈물은 이미 말라버렸다. 나는 지훈에게 연락했다. 카톡 아이디는 태준의 폰에서 찾았다. 한지훈 씨, 잠깐 얘기하고 싶어요. 하윤이 때문에. 그녀는 바로 답했다. 언니 오랜만이에요. 커피라도 마실까요? 우리는 강남역 근처 카페에서 만났다. 그녀는 명품 백을 메고 있었고 나는 3만 원짜리 토트백이었다. 그녀가 먼저 말했다. 언니, 그때 일은 정말 미안해요. 근데 태준 오빠가 나는 손을 들어 말을 막았다. 괜찮아요. 이미 지난 일이죠. 나는 미소 지었다. 연습한 미소였다. 그날부터 나는 지훈과 가끔 연락했다. 엄마들 모임 얘기, 육아 얘기, 태준의 건강 얘기. 그녀는 점점 마음을 열었다. 오빠가 요즘 너무 바빠서 저희도 자주 안 봐요. 회사 때문에 스트레스 많으시대요. 나는 적당히 위로했다. 그러면서 정보를 얻었다. 태준이 최근 회사 자금을 횡령했다는 얘기, 상장 앞두고 분식회계 의혹이 있다는 얘기. 지훈은 자랑처럼 말했다. 오빠가 워낙 똑똑해서 다 잘 넘어가요? 나는 그 말을 녹음했다. 그리고 기다렸다. 아직은 아니었다. 상장이 코앞일 때 모든 게 무너져야 가장 아프니까. 밤마다 혼자 원룸에 앉아 생각했다. 이게 정말 복수일까? 아니면 내가 그냥 미쳐가는 걸까? 하윤이를 생각하면 계속해야 했다. 태준이 웃던 그 미소를 생각하면 멈출 수 없었다. 상장 심사청문회가 열리던 날 나는 청중석 맨 뒷줄에 앉아 있었다. 태준은 정장 차림으로 자신만만하게 발표했다. 저희 회사는 투명 경영을 최우선으로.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매끄러웠다. 나는 핸드폰으로 그 장면을 촬영했다. 나중에 쓸 영상이었다. 그날 저녁 금융감독원에 제보 메일이 갔다.
발신자는 익명. 첨부 파일은 태준의 횡령 증거, 분식회계 자료, 그리고 지훈과의 메시지 일부. 나는 지훈이 카톡에서 직접 캡처한 것들을 사용했다. 그녀는 전혀 모르고 있었다. 다음 날 아침, 주가가 15% 하락했다. 태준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다. 악의적인 루머일 뿐입니다. 그러나 이미 감사 들어갔다. 내부 고발자가 나타났다. 내가 돈을 주고 부탁한 옛 동료였다. 그는 양심 선언이라며 자료를 넘겼다. 나는 그에게 5천만 원을 보냈다. 내 전 재산이었다. 태준이 나를 찾아왔다. 4년 만에 처음이었다. 구리 원룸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수진아, 이게 너지. 나는 문을 열고 그를 올려다보았다. 무슨 소리예요? 그는 이를 갈았다. 놔둘 것 같아. 다 망하게 할 거야. 나는 웃었다. 이미 망했잖아요. 그는 나를 밀치고 들어오려 했다. 나는 문을 닫았다. 그날 밤 나는 경찰에 신고했다. 전 남편의 협박과 주거 침입 미수. 한국 경찰은 이런 건에 빠르다. 특히 여성이 피해자일 때 태준은 조사받았다. 그 사실이 기사화됐다. 상장 철회된 IT 기업 대표, 전처 협박 의혹. 지훈이 연락했다. 울먹이는 목소리였다. 언니, 오빠가 저한테도 화내요. 다 언니 탓이라고. 나는 부드럽게 말했다. 지훈 씨, 이제 선택해야 할 때예요. 오빠 곁에 남을 건지 아니면 빠져나올 건지. 그녀는 한참 울다가 말했다. 저 증언할게요. 오빠가 연니한테 누명 씌운 거 제가 도왔어요. 나는 그 통화를 녹음했다. 이제 모든 게 준비됐다. 혼인계약서 부칙 발동, 위증, 무고, 횡령까지. 태준은 여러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게 될 터였다. 그런데 이상했다. 승리가 코앞인데 가슴이 텅 비어 있었다. 나는 거울을 보았다. 눈은 차가웠고 입가는 여전히 아래로 처져 있었다. 이 사람이 정말 나였나 싶었다. 검찰 수사가 시작된 지 한 달 만에 태준은 구속됐다.
횡령액은 80억, 분식 규모는 150억. 지훈의 증언이 결정적이었다. 그녀는 태준이 나에게 누명을 씌우기 위해 사진을 조작하고 동료를 매수한 사실까지 털어놨다. 언론은 난리였다. 재벌 3세 출신 IT 대표, 전처의 외도 누명 씌우고 재산 강탈. 나는 양육권 소송을 다시 제기했다. 이번엔 내가 승소했다. 하윤이는 내게 왔다. 11살이 된 딸은 나를 안고 한참 울었다. 엄마 미안해. 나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다. 엄마가 늦어서 미안해. 태준의 회사 주가는 상폐 직전까지 갔다. 그의 부모님은 모든 재산을 처분해 변제에 나섰다. 한때 강남 100평 아파트에 살던 시댁은 이제 경기도 외곽 전세로 이사했다. 나는 그 소식을 듣고도 아무 감흥이 없었다. 지우는 이혼했다. 아이는 태준 쪽이 가져갔다. 그녀는 나에게 연락하지 않았다. 나도 하지 않았다. 그녀는 도구였을 뿐이다. 태준의 재판날, 나는 방청석에 앉았다. 그는 수척해져 있었다. 머리카락은 반백이 됐고 눈은 퀭했다. 판결은 징역 7년. 그는 선고를 듣고 고개를 숙였다. 나를 바라보지 않았다. 재판이 끝나고 밖으로 나오는데 태준의 어머니가 다가왔다. 수진아, 제발 용서해줘. 태준이가 잘못했어. 나는 잠시 멈췄다. 어머니, 저도 잘못했어요. 너무 늦게까지 기다린 거요. 그리고 그냥 지나쳤다. 하윤이와 둘이 사는 원룸은 여전히 좁았다. 하지만 창밖으로 보이는 하늘이 조금 더 넓어 보였다. 나는 딸을 재우고 혼자 앉아 생각했다. 이 모든 게 정말 필요했나? 태준이 망가진 걸 봐도 가슴이 시원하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뭔가를 영원히 잃었다는 느낌뿐이었다. 태준이 복역한 지 2년째 되던 해, 그는 교도소에서 자해 소동을 일으켰다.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다. 나는 그 소식을 뉴스로 접했다. 기사 댓글에는 자업자득이 대부분이었다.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잠이 오지 않았다. 하윤이는 중학생이 되었다.
성적도 좋고 친구도 많았다. 딸은 아빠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다. 가끔 아빠 지금 뭐해? 라고 물으면 나는 일하고 있어 라고 답했다. 거짓말이었다. 하지만 딸에게 진실을 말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했다. 나는 작은 번역 회사를 차렸다. 직원 3명, 사무실은 마포. 수입은 안정적이었다. 겉보기엔 평범한 싱글맘의 삶이었다. 그러나 밤마다 꿈을 꿨다. 태준이 웃는 꿈, 법정에서 나를 내려다보는 꿈. 깨어나면 이마에 땀이 나 있었다. 어느 날 교도소에서 편지가 왔다. 태준의 글씨였다. 수진아, 미안하다. 내가 다 잘못했다. 하윤이한테 아빠가 미친 놈이었다고 전해줘. 나 용서 안 해줘도 돼. 그냥 내가 잘 사는지만 알고 싶었다. 나는 편지를 읽고 찢었다. 용서라는 단어는 내 사전에 없었다. 그러나 이상했다. 분노가 예전만큼 맹렬하지 않았다. 대신 피로만 밀려왔다. 그 뒤로 태준 소식은 끊겼다. 출소 후 행방불명이라는 얘기가 들렸다. 누군가는 해외로 도피했다고 했고 누군가는 자살했다고 했다. 나는 확인하지 않았다. 알 필요가 없었다. 하윤이가 고등학교 입학하던 날 나는 혼인계약서 원본을 태웠다. 불꽃이 종이를 삼키는 걸 보며 생각했다. 이 모든 게 그 조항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내가 처음부터 침묵을 선택한 순간부터 이미 정해진 결말이었을까? 딸은 나를 보며 물었다. 엄마, 무슨 생각해? 나는 미소 지었다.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내가 참 예쁘다 싶어서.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거울을 똑바로 보았다. 눈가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입가는 조금 올라가 있었다. 복수는 끝났다. 그런데도 가끔 궁금하다. 내가 정말 이겼을까? 아니면 그냥 태준과 똑같아진 걸까?